안녕하세요. 뜰안에 야생화입니다. 이제는 집에서 들녘을 바라보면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논이나 밭에서 농부들의 밭 가는 모습이나 거름을 뿌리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생기가 넘치고 활력이 넘치는 것 같아 저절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저도 지난 일요일에는 비가 온 뒤에 밭이 촉촉해서 씨 뿌리기에 아주 좋은 날씨더라고요. 텃밭에 더덕씨 도라지 씨앗을 한번 뿌려 보았고요. 감자도 삭을 잘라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이른 비를 주셔서 가장 알맞은 때에 씨앗을 파종할 수 있어 기분이 좋았답니다. 꽃들도 이제는 생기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벚꽃도 이제 꽃망울을 터뜨리는 것 같고요. 개나리가 활짝 핀 모습을 가로수에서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꽃은 벌레잡이 제비꽃입니다. 한번 꽃이 피니까 개화기간이 긴 것 같습니다. 꽃 핀 지가 삼 주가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이렇게 싱싱하답니다. 떨어진 잎은 버리지 않고 그냥 옆에 흙 위에 뿌려 두었더니 삭이 나고 있습니다. 떨어진 잎으로 이렇게 번식을 한답니다. 한가득 번식시켜서 한가득 만들어 보려고 넓은 화분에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크리스마스 로즈이고요. 별수국입니다. 제가 별수국을 좋아하는데요. 한번 샀어 두면 꽃이 마르기까지 한 육 개월이 걸리더라고요. 꽃 보는 기간이 너무너무 길어서 저는 별수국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정말 꽃, 꽃잎이 별처럼 생겼습니다. 대문자초이고요. 병꽃인데 아직 이제 삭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 꽃은 도끼와 드래곤인데요. 작년에 두 포기 심은 것이 이렇게 많이 번식해서 개체수가 화분 한가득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꽃을 심을 때에는 조금 얕아도 넓은 화분에 심습니다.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넓은 화분에 한가득 심어 놓는 것도 예쁘더라고요. 옆에는 끈끈이 대나물이 나서 이렇게 커가고 있고요. 저절로 씨가 떨어져서 났습니다. 매발톱도 씨가 떨어져서 벌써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금작한데요. 윗부분을 그냥 칼로 잘라서 화분에 푹 꼽아 두었더니 이렇게 많이 커서 삭을 틔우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있으면 꽃도 필 것 같습니다. 춘절국화이고요. 이제 설난도 삭이 나서 꽃을 피우고 있네요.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아, 예쁩니다. 목마가렛이고요. 제라늄인데요. 색깔이 아주 검붉은색이고 꽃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천상화라고도 하고 운관초라고도 하는데요. 저는 이번에는 뜯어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보았는데요. 내년에 다음 해가 되니까 아주 이쁘더라고요. 한 해 지나니까 더 이쁜 것 같아서 원래는 이렇게 심었습니다.
노랑 매발톱이고요. 꽃핀 지가 한 이 주 된 것 같은데 이제 꽃잎이 떨어지고 있고요. 새롭게 또 한 송이가 피고 있습니다. 춘절국화고요. 월동됩니다. 목마가렛입니다. 앵초이고요. 땅콩 사랑초인데요. 작년 가을에 삭이 나서 계속 꽃대를 올려줬는데요. 지금까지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